광주에서 콩이면 부산에도 콩이고 대구에서도 콩인 옳고 그름을 중심으로 해서 인물과 정책을 중심으로 해서 그렇게 정치를 해나갈 수 있는, 그래서 국민들에게 봉사할 수 있는 새로운 정치를 이 노무현이 열겠습니다.
바꿔 바꿔 문성근 기호 이 번 문성근 이번에는 문성근 이번만은 문성근.
바꿔봐 부산 문성근, 새로운 부산 문성근, 큰 일꾼 부산 문성근,
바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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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꿔
북강서의 문성근. 할아버지는 독립운동가, 아버지는 통일운동가, 큰형님은 바보 노무현, 의리의 바보 노무현. 형님의 고향 내 고향이다, 부산에 왔다고 해요. 형님의 의리 내가 지킨다, 바보 같은 문성근. 민주정부 노무현이 못다한 숙제, 동생에게 기회를 주면 일당집에 이십 년 부산을 바꿔 나라를 바꿔보재요. 바꿔봐 부산 문성근,
바꿔 바꿔
새로운 부산 문성근, 큰 일꾼 부산 문성근,
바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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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꿔
북강서의 문성근.
바꿔 바꿔 문성근 기호 이 번 문성근 이번에는 문성근 이번만은 문성근.
바꿔봐 부산 문성근,
바꿔 바꿔
새로운 부산 문성근, 큰 일꾼 부산 문성근,
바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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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꿔
북강서의 문성근. 바꿔주시면 부산 바뀐다, 이번엔 할 수 있어요. 부산 바뀌면 나라 바뀐다, 이번엔 할 수 있어요. 새로운 부산 새로운 나라, 이번엔 할 수 있어요. 부산의 변화 부산의 발전, 함께해요 문성근. 민주정부 노무현이 못다한 숙제, 동생에게 기회를 주면 일당집에 이십 년 부산을 바꿔 나라를 바꿔보재요. 바꿔봐 부산 문성근,
바꿔 바꿔
새로운 부산 문성근,
바꿔 바꿔
큰 일꾼 부산 문성근,
바꿔 바꿔
북강서의 문성근. 바꿔봐요 문성근. 바꿔봐.